저 편입영어부터 할까요? 토익부터 할까요? 아니면 토익만 하면 될까요? 그럼 언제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학생들 상담하면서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정말 안타까운 건 이미 애매하게 공부하다가 1년을 허비한 학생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사실 누구에게나 100% 똑같은 정답은 없습니다. 왜냐면 각자 갖고 있는 학업 베이스와 학습 능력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 상황별로 무조건 효율적인 선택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편입영어와 토익 뭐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분명히 감이 오실 거예요. 자, 우선 두 시험의 본질부터 확실히 갈라봅시다. 먼저 편입영어입니다. 편입영어는 국내 영어 시험 중 최상, 셉스와 비슷하거나 더 어렵다고 보셔도 됩니다. 문제의 60%에서 70%가 독해고요. 그것도 그냥 독해가 아니라 전공 원서 수준의 학술 독해거든요. 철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심리학, 예술, 지문 출처가 논문이나 칼럼이에요. 단순히 영어 단어 좀 안다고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논리력과 언어 감각까지 필요합니다. 물론 학교마다 시험의 난이도 차이는 있지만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서성한 같은 상위권 대학일수록 외국에서 10년 넘게 살다 온 친구도 다시 단어부터 공부하고 열심히 공부해야 합격하는 수준이거든요. 반대로 공인영어는 어떨까요? 공인영어는 어디에 쓰이죠? 보통 취업, 대학원, 어학 능력 증명용입니다. LC, 즉 듣기 파트가 있고 매달 여러 번 시험을 볼 수 있어서 점수 확보 기회가 좀 많습니다. 편입영어와 달리 토익은 만점자도 꽤 많죠. 공부하는 만큼 그래도 성적으로 연결되는 좀 직관적인 시험이라는 거죠. 편입영어의 경우 만점 맞는 시험이 아닙니다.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합격선은 80점대 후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토익의 경우는 어떨까요? 보통 토익으로만 뽑는 학교들의 인기학과는 거의 950점에서 990 수준, 사실상 만점 가까이 맞으셔야 돼요. 총 200문제에서 10개 이내로만 틀려야 하는 점수인 거죠. 그래서 둘 다 쉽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우리가 이름을 알고 있고 서울권의 토익 편입 대학의 경우 900점대 이상은 필수고요. 편입영어 잘한다고 또 토익이 자동적으로 공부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LC 때문에 따로 공부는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목표로 하는 학교가 어디냐입니다. 지거국이나 국립대 같은 경우는 공인영어 위주고요. 인설대학의 70% 이상은 편입영어입니다. 즉 인설 가려면 무조건 편입영어 시작해야 합니다. 토익 먼저 하다간 1년 그냥 날아갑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공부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편입영어 올인하세요. 모의고사 보면서 평균 내 실력을 확인하면 됩니다. 두 번째, 적어도 8월에서 9월은 토익 LC까지 추가 공부 시작하세요. 그리고 후반기엔 편입영어랑 토익 병행 이렇게 같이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공부 순서입니다. 어차피 편입시험이 훨씬 상위권 수준의 시험이기 때문에 편입영어만 잘했다면 평균 첫 시험이라도 800점대 이상은 수월하게 맞는 편이에요. 그래서 LC만 추가적으로 공부하면 지원 가능한 학교 폭은 훨씬 넓어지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럼 본인 수준에 추천드리는 공부 커리큘럼을 말씀드릴게요. 수능 2에서 3등급 때는 상위 베이스죠. 바로 편입영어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능 4등급에서 5등급 때는 no base라고 하는데요. 장담하는데 이 베이스 분들은 독학하면 무조건 시간만 날립니다.
전문가 커리큘럼 따라가야 됩니다. 최소한 기본기는 쌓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5월 이후에 늦게 시작한 학생은 상위권만 고집하지 마시고요. 하위권 대학부터 목표 잡고 점점 목표를 올려가면서 상향하세요. 그리고 무조건 모의고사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어느 정도까지 노려볼 수 있는지 계속해서 점검이 가능해요. 공부 시간으로는 최소 편입영어는 하루 10시간 이상은 투자해야 안정권입니다. 그래서 보통 병행 편입이 힘든 거예요. 학교 공부하랴, 편입 공부하랴, 학교 시험은 다 찍을 것도 아니고 과제, 시험, 공부 무조건 하긴 해야 하니까요. 근데 편입영어는 외울 단어만 해도 2만 개가 넘으니 인문 일반 편입 지원하는데 학교 병행? 솔직히 1, 2등급 맞았던 학생 아니고서야 진짜 죄송한데 all kill은 기본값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편입영어와 토익은 아예 다른 시험입니다. 둘 다 하려다 무너지는 게 아니라 순서를 틀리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서울이 목표라면 무조건 편입영어부터 일단 올인하세요. 토익은 후반기에 점수만 확보하면 됩니다. 그리고 모의고사 보면서 내가 어느 학교까지 갈 수 있을지, 편입영어를 끝까지 끌고 가는 게 맞는지 이렇게 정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토익만 하기에는 대학 선택의 폭이 너무 좁은 것도 맞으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편입영어와 공인영어를 총 정리해드렸는데요. 학생들마다 베이스 차이도 있고 인문을 지원하냐, 자연을 지원하냐, 일반을 지원하냐, 학사를 지원하냐, 언제부터 시작하냐에 따라서 전략은 정말 다 다르긴 해요. 큰 틀로서 설명드린 부분이니 잘 참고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도 내 상황에선 어떻게 시작할지 막막하거나 가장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상담받고 싶다면 아래 링크로 연락주세요. 최소한의 방향성은 잡아드릴게요. 이상 편입학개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